암울하고 그리고 답답하고 힘들고 또 견뎌내기 어려운 지금 우리나라의 환경과 이 처지인데, 분명히 오늘의 이천이십삼 년 성탄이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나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말씀하신 이 메시지가 이 동네만이 아니라 이 동네를 뛰어넘어서 이 민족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름답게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까 중고등부 어, 자녀들이 그 뮤지컬을 했는데요. 나오면서 첫 번째 대사가 어떤 대사인가 하면 너 선물 받았니? 뭐 이런 대사더라고요. 뭐 성탄절인데 여러분 선물 받으셨습니까? 아, 선물 차원하고 좀 더, 좀 거리가 있죠? 선물 받은 게 아니라 선물 주는 사람들인데, 성탄절은 선물의 개념이 우리라고 하는 그런 영역 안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이웃들 또 어려운 사람들. 제가 우리 교인한테 어저께 문자를 받았어요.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 문자를 받았는데 새 가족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교회에서 아주 정말 멋진 그런 선물을 보내주셔서 어, 특별히 감사합니다. 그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성탄절에는 베풀고 나누고 이런 모습들이 있지만 정작 우리들은 이 성탄절에 얼마나 주님께 또 하나님께 경배를 올려드리나라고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선물 받느라고 정신없지만 또 선물 주느라고 정신이 없지만 우리가 다시 한, 다시 한번 잠깐 동안 생각해 보는 것, 이 성탄절에 우리는 하나님께 얼마나 경배를 올려드리고 있는가. 그래서 오늘 저는 짧은 시간이지만 경배라고 하는 그런 입장에서 거짓 경배를 드린 사람과 바른 경배를 드린 사람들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잘 아는 그런 내용이죠. 헤롯이라고 하는 이천 년 전에 유대를 다스려가는 유대 왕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 왕은 유대인이 아니라 로마에서 파송한 왕이었는데, 이 헤롯은 거짓 경배자의 대표입니다. 이유는 이 헤롯은 철저하게 사람들로부터 경배를 받고 싶어하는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그가 헤로디움이라고 하는 큰 산성 같은 건물을 짓게 되는데, 이 헤로디움은 높이가 백이십이 미터쯤 되는 엄청나게 큰 산성 같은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여기에다가 구백 명 정도가 함께 앉아서 때로는 식사도 하고 때로는 노래도 할 수 있을 만큼의 엄청난 그런 건물을 만들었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헤롯은 사람들로부터 경배받기를 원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어떤 것들을 동원해서라도 오직 헤롯, 오직 헤롯이라고 하는 경배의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 장에 들어오는 순간 상황이 달라지는데, 어느 날 동방박사들이 예루살렘을 방문해서 이렇게 질문하죠. 마태복음 이 장 이 절을 보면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그냥 우리가 성경을 읽어서 그렇지 헤롯이라고 하는 당사자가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에 얼마나 많이 당황했을까. 더더욱 헤롯을 헤롯처럼 여겨주는 그 예루살렘의 헤롯파들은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에 너무 당황해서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아마 점잖게 소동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을 뿐이지 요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저 서울역 구석구석에 소리 지르고 있는 사람들하고 별 다르지 않을 만큼 그렇게 소동이 일어났을 겁니다. 그래서 이 헤롯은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에 자기 자리를 보존하기 위해서 대처 방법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마태복음 이 장 칠 절부터 팔 절 말씀을 읽어보면 시작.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면 꽤 헤롯이라는 사람이 그래도 인격적인 사람으로 표현이 됩니다. 됨됨이가 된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위장입니다. 이유는 동방박사들이 자기에게 들리지 않고 귀국했는데 성경에 기록하기를 자기를 배신하고 귀국했다고 하는 사실을 안 순간에 이 헤롯은 베들레헴의 인근을 비롯해서 그 지경에 있었던 두 살 아래에 혹 유대인의 왕으로 난 것 같은 사람 아이들을 찾아내서 죽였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결국 아기 예수를 경배하겠다고 하는 이야기는 위장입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보존하기 위해서 적당한 말장난뿐이었습니다. 자기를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수를 쓴 인간의 수작이었습니다. 이런 모양은 헤롯에게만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종종 발견할 수 있는 모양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빙자해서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는 일들이 가끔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이익과 목적을 예수에게서, 하나님에게서 이루려고 그 이름을 사용하는, 도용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 함이 아니라 그 영광을 가로채려는 사람들, 하나님께 경배하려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경배를 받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있는 사람들을 가끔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믿음의 동역자인 디모데에게 디모데 후서 삼 장 오 절에 그렇게 권면한 적이 있지요. 시작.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오늘 만약에 우리들이 헤롯의 모양이 감추어져 있는 우리들이라면 이제 다시 한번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고한 것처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 여기서 돌아서라 라고 명령하신 것처럼 진정한 예배자, 진정한 경배자로 돌아가는 그런 이천이십사 년도의 성탄의 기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거짓 경배자의 반대편에 진정한 경배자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동방 박사들입니다. 그들이 그 먼 거리를 찾아서 예루살렘에 온 분명한 목적은 그들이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를 경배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이 장 이 절을 읽어보죠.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그들의 삶의 목적, 그들의 존재 목적, 그들의 여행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그 먼 거리를 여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기 위한 가장 아름다운 흔적이 이 동방 박사들에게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를 높여 경배함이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보다 우리를 통해서 경배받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모든 만물들을 통해서 경배를 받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목적도 하나님께서 나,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경배 받으시기 위해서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통해서 내 욕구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통해서 내가 평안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의 죄의 자리에서 다시 돌이켜서 온전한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 경배하는 자가 되기 위함입니다. 이런 믿음의 본질로 돌아가고 신앙의 자리로 돌아가서 성탄의 깊은 깨달음을 함께 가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러면 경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동방 박사들은 그들이 첫 출발점에서 출발한 순간부터 그들이 가지고 왔었던 보물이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온 목적은 이것을 통해서 이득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것 자체를 주님께 드리기 위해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고 온 세 우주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기 위해서 그들이 걸음걸음을, 걸음을 걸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황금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황금은 변하지 않습니다. 세월이 가도 상황이 어떻든지 그 황금은 변색되지가 않습니다. 이 황금은 변함이 없는 것에 대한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데, 옛날에 왕들을 알현할 때마다 알현하는 사람들은 꼭 이 황금을 가지고 갔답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왕이요, 당신에게 내가 변함없는 충성을 보이겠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변함없는 헌신을 보이겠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변함없는 열정을 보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 황금을 가지고 그 황제에게 나아갔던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변함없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믿음의 모양을 어떻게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까? 변함이 없습니까? 아니면 쉽게 많이 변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의 황금 붙입니까? 현실에 적당하게 거래를 하며 예수를 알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적당한 종교 놀이쯤으로 기호식품 중에 커피를 마시듯이 예수 호흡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절간에 가는 것은 그저 마음이 그래서 교회가 더 지성적인 듯 싶어서 교회를나 가볼까 하는 모양으로 교회에 매주일 오는 것은 아닌가? 오늘 여러분의 신앙이 황금같이 변함이 없는 그런 신앙의 자리를 이천이십사 년 이 성탄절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소유하고 변함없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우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모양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사람들을 소유, 소개를 하였다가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시작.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변함이 없었던 믿음의 사람들을 히브리서 기자는 소개를 하면서 그 이름을 나열하면서 그리고 나중에 결론적으로 표현하기를 이런 사람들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허접한 믿음이 아니라 여러분의 믿음이 너무 소중한 믿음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감당하지 못할 만큼 변함없는 황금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에게 나의 영원한 왕이라고 다시 한번 선언해보는 이천이십사 년 성탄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 동방 박사들은 유향을 준비한 사람들입니다. 유향. 유향은 향기가 좋은 성전 예배 때 사용하는 제물을 드리는 예물의 한 부분입니다. 제사장은 이 예물을 갖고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했던 것이 제사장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의 제사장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만들어준 대제사장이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죠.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가는 대제사장, 하나님 앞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연결해주는 대제사장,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사장이라고 하는 단어의 라틴어는 폰티펙스라고 하는 라틴어가 있습니다. 이 라틴어의 폰티펙스, 다리 놓는 사람, 예수가 오늘 우리를 하나님과 다리 놓게 해서 영원한 천국의 사람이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로는 하나님께 갈 수 없지만 다리를 놓으시고 십자가 다리를 놓으셔서 그 하나님 앞으로 건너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 그분, 그래서 유향을 드리는 심정으로 이 성탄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더 큰 경배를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몰약입니다. 몰약은 시체를 썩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바르는 기름입니다. 어쩌면 죽음을 전제로 드리는 예물일 수도 있습니다. 동방박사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어린 양으로 자신을 드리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심을 인정하는데 바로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몰약의 예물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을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복음답게 하기 위해서 이 시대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보면서 예수가 생각나고, 여러분 한 사람을 보면서 예수가 생각나고, 여러분 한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이 생각나고, 여러분 한 사람을 보면서 말씀이 생각날 만큼의 그런 몰약 같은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성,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존재하는 교회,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드러내는 빛과 소금 같은 그리스도인들, 어쩌면 한국의 지금 상황을 돌아보며 현실을 우리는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왜 이천이십사 년 성탄절을 주셨을까? 썩지 않기 위해서 바르는 몰약처럼 이 민족 썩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교회처럼 교회가 이 민족 썩지 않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우리를 이 대한민국 한복판에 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썩지 않게 하는 몰약처럼 이제는 이 성탄절에 다시 한번 기억하며 하나님을 더욱 크게 경배드림으로 인하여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꾸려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사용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기를 이천이십사 년 성탄절에 다시 한번 다짐하고 다시 한번 선포하고 다시 한번 진정한 경배자로서의 자리를 잘 지킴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